안녕하세요. 기억튼튼티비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루 오 분만 투자해서 치매 걱정을 날려보세요. 단어찾기 문제는 총 네 문제입니다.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, 알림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시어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너무 어렵다면 잠시 영상을 멈추고 풀어보시거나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풀어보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열에너지, 칸막이, 비스킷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산책길, 망망대해, 컴퍼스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간식거리, 원주민, 정육점. 마지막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선후배, 보수적, 패럴림픽. 오늘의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퀴즈는 많이 맞추셨나요? 맞추신 개수를 댓글에 적어주시면 문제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구독하시고 매일 새로운 퀴즈를 풀어보세요. 오늘도 튼튼한 기억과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